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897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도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다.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오늘 읽었던 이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자라는 제목의 말씀 가지고 우리가 이 시간 은혜를 나눠보자 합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어요. 지금 정치권이 변했죠. 새로운 사상과 또한 새로운 그런 물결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대는 새로움을 요구하고 있어요. 새로움으로 다가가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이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인들도 새로운 정신으로 출발을 해야만 합니다. 시대가 변했는데 우리의 신앙도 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5장 38절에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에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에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마음이 언제나 필요하죠. 어떤 심리학자가 세상을 살아가는 태도를 독수리형과 또한 항소형과 풍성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었어요. 독수리형이라는 것은 높은 목표를 정하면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노력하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러한 인간형을 말하고 있습니다. 독수리가 하늘로 치솟기 위해서는 작은 새는 건들 수 없는 세찬 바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때로 세찬 고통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독수리같이 주를 앙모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고통과 맞서 싸울 때 우리의 신앙은 높은 그러한 경지에 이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항소형은 인생을 이 진흙탕 속에서 싸움을 하듯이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용기가 있어 보이지만 높은 이상을 품지 못하고 열정적인 것 같지만 방향 감각이 없어서 무모하기만 하는 그러한 사람들.
타인에 대한 배려는 하지 못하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풍선형 인간은 더욱 허망합니다. 무게가 없는 풍선은 바람이 부는 대로 떠다닙니다. 마치 풍선형의 인간은 인생의 확실한 방향도 없고 주체성도 없고 못한 채 헤매는 그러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은 즉흥적이고 또 무분별하고 아무런 문제의식도 갖지 못하는 채 의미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은 모두 독수령의 인생을 가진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기를 위해서 사는 황소형이 아니라 목적 없이 떠돌아다니는 풍선형의 인간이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날로 날로 새로워져야만 한다는 것이죠.
아멘.
이 세상에 태어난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남을 도와주기도 싫고 남에게 도움을 받기도 싫다고 하는 사람이 있지만 이 세상을 홀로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서로 도움을 주고 받는 의존적인 존재가 사람이에요. 어릴 때는 부모의 도움을 받고 학교에 들어가면 선생님의 도움을 받고 친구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선배와 형제, 친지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는 남편의 도움 혹은 아내의 도움이 필요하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려면 이웃의 도움이 필요해요. 나라의 도움이 또 필요해요. 세상은 더불어 사는 세상입니다. 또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이미 받았고 현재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셨고 우리가 이 땅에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예비해 놓아 주셨어요.
아멘. 아멘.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감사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독일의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당시에 부패하고 타락한 그런 종교를 개혁하려고 나섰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에 부딪혀서 낙심하고 절망할 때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그는 밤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자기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고 마음의 평안함과 위로를 얻어서 그 어려운 종교개혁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손으로 만져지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을 돕고 계시며 인간의 생사화복을 지금도 주관하시는 그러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멘.
영국의 정치가 윈스턴 처칠이 어렸을 때 한 번은 강에서 수영을 하다가 깊은 곳으로 밀려가서 익사 직전에 위기에 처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정원사의 아들이 용감하게 그 강물에 뛰어들어서 처칠을 구해줬는데 처칠의 아버지가 그 소식을 듣고 너는 내 아들의 은인이다. 네가 공부할 때까지 하고 싶다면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학비를 내가 다 부담해 주겠다 하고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정원사의 아들은 처칠의 아버지의 지원을 받아서 열심히 공부해서 의과대학을 졸업했어요. 처칠도 장성해서요 정치가가 되어 영국의 총리가 됩니다. 그 처칠이 어느 날 그만큼 갑자기 급성 폐렴에 걸려서 자리에 눕고 말았는데 한 사람이 폐렴 치료의 최고 권위자 한 사람을 소개시켜줬는데 그 의사가 바로 의식불명의 처칠을 말끔히 치료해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의사가 바로 어렸을 때 강물에서 자기를 구해줬던 정원사의 아들 알렉산더 플레밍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알렉산더 플레밍은 처칠의 아버지가 은혜를 갚기 위해서 지원해준 그 학비로 공부하면서 의사가 됐는데 그는 결국은 백신 연구에 종사해서 페니실린을 발견했고 많은 사람에게 치료의 효과를 주었던 그러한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다시 한번 처칠이 생명을 구하는데 사용이 되었어요. 도움을 주기는 하면서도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 서로 도움을 주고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귀한 일합니다. 더욱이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자라서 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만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깨달지 못하는 중에 우리의 모든 사업에 참여하시는 조용한 동업자가 우리 하나님이세요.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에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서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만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도움이 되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도움을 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고 험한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버리고 쓴 시가 시편 121편 오늘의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찬송한 그러한 시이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세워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이 시가 불려지기도 했어요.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짐승이나 공격이나 강도의 습격이나 질병이나 위험과 어려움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또한 보호하여 주실 것을 바라면서 이 찬송을 불렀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며 현재 가고 있는 목적지까지 무사히 함께 해주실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함께 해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나그네의 길을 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것처럼 우리는 천국을 향해 가는 나그네 인생이에요. 그 길이 험하고 짐승이나 강도의 공격이 있고 온갖 어려움과 위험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들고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 한번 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산은 고난과 역경일 수도 있고 낙심과 절망일 수도 있고 좌절과 패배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문제, 즉 요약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불가항력적인 그러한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도 절망이다, 갈수록 첩첩 산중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난관에 봉착했다는 그러한 의미를 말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성숙은 인생의 산에서만 우리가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 인생은 성숙해지고 신앙도 더욱더 뜨거워질 수가 있어요. 진정한 감사, 진정한 기쁨, 진정한 행복은 건강을 잃은 환자만이 건강의 행복을 알고, 가난과 추위 속에 떨어본 사람만이 한 칸의 방의 고마움을 알고, 죽음의 선고를 받았던 사람만이 삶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되고 은혜가 되는데, 실제로 사람들이 고난과 역경을 만나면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실제로 인생의 산을 만나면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전능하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많은 저와 여러분 같은 신앙인들도 있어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사람이 역경 중에서 누구나 도움을 찾는 것은 사실일 것입니다. 세상 권세에서 도움을 찾으려면 정치의 백을 찾아 나섭니다. 얼른 보면 그것이 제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착각합니다. 정치적인 권세를 의지해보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세상의 권세처럼 무상한 것도 없어요. 권좌에 있던 사람들이 물러난 후에 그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아침에 그런 줄은 썩은 동아줄같이 의지할 것이 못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힘들 때 때때로 재물을 의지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재물의 힘은 놀라운 힘으로 우리 앞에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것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인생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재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인생의 문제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할 줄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고 있어요. 한 청년의 얘기를 은유적으로 기록한 글을 제가 읽어봤습니다. 어느 날 사탄이 한 청년을 찾아왔어요. 그는 10개의 병을 보여주면서 이 중에 9개의 병에는 꿀물이 들어있고 한 개만 독약이 들어있는데 10개 중 하나만 마시면 엄청난 돈을 주겠다라고 사탄이 청년에게 제안을 해요. 청년은 자신의 현실을 생각하면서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될 것 같아서 드디어 사탄의 제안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래, 딱 한 번만이야. 이번 한 번 잘만 골라두면 평생을 고생 안 해도 될 테니까. 청년은 떨리는 손으로 진땀을 흘리면서 한 병을 골라 마셨어요. 아찔했습니다. 곧 청년은 환호성을 질렀어요. 아, 달콤하거든요. 내가 살았구나. 사탄은 청년에게 엄청난 돈을 주고 돌아섭니다. 그러면서 다음에 언제라도 남은 9개 중 하나를 마시면 지금 준 돈에 배를 주겠다고 하면서 웃으면서 사라져요. 청년은 오랜 방탕 생활로 세월을 보내다가 온몸이 만신창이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돈이 떨어지자 다시 반복해서 그 사탄을 불러냅니다. 처음에는 고민했으나 나중에는 어느 병을 골라야 할까 고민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골라서 먹고 돈을 받고 또 방탕하고, 어느덧 청년은 백발이 되었습니다. 이제 두 병의 물만 남아있어요. 그 노인은 벌벌 떨리는 손으로 그 중에 하나를 골랐습니다. 노인은 마침내 마지막 잔을 마셨어요. 노인은 끝까지 살아남았어요. 노인은 순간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사탄은 남은 마지막 잔을 자기 자신이 훅 하고 마셔버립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처음부터 독약이란 없었단다. 그러나 너는 돈이라는 나의 독약에 이미 죽어가고 있다. 나는 너의 청춘을 망가뜨렸지. 사람으로 태어나 다른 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오로지 돈만 아는 최고 바보로 내가 너를 만들어버렸어. 너는 이제 영원히 죽게 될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사탄은 유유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우리로 생각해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까? 세상의 모든 의지하는 줄은 끊어주는 그러한 줄밖에 없어요. 아무리 그것이 튼튼한 것 같지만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믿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라고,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도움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발음하면 에제르, 지원하다, 구조하다, 구원한다는 뜻인데 어려움이나 위험한 순간에서 구해주거나 일을 해결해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도움의 종류는 적군의 손에서 구해주는 군사적 도움과 고아나 과부, 또한 질병에 걸리거나 개인적인 공격에서 구해주는 비군사적 도움도 있어요. 이러한 도움은 세상적인 방법과 인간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도와줘야만 된다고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지 못한 사람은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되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3절과 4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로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은 너로 실족하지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실족은 히브리어로 말하면 모트 이렇게 발음하고 있는데 비틀거리다, 흔들거리다, 미끄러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불안정한 상태를 나타나고 있어요. 발을 잘못 디디거나 행동을 잘못하여 재앙이나 혼란에 빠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광야길을 가다 보면 구덩이도 있기도 하고 낭떠러지도 있기도 하고 어둠 속에 서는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사나운 짐승의 공격을 받을 때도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자는 구덩이나 위험한 곳에 미끄러 빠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절대 실족하지 않아요.
아멘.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실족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신다는 것이죠.
아멘.
또한 시험과 유혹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아멘.
신명기 32장 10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아주 미세하고 예민한 신경구조로 되어 있는 이 눈동자는 신체 중에서 가장 연약한 부분입니다. 이물질이 들어가면 금방 반응을 하기 때문에 눈동자에 위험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눈썹과 눈꺼풀과 눈물샘이 주위에서 보호를 해주고 있어요.
눈썹과 눈꺼풀과 눈물샘이 한순간도 쉬지 않고 눈동자를 보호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눈동자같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시편 40편 2절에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우리로 견고케 하여 넘어지지 않고 실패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며 순종하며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인생길은 어디가 가야 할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는 가려가는 목적지가 있어야만 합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목적지가 분명히 정해져야만 해요. 두 번째는 길을 안내하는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가야 할 길의 모든 과정을 잘 인도해 줄 좋을 안내자가 만나면 굉장히 필요해요. 세 번째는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길을 갈 때 어려움을 당하면 모든 환난에서 보호해 줄 보호자가 있어야만 해요. 인생길이 험하고 마음이 지쳐서 살아갈 그런 용기가 없어지고 병에 걸리고 또한 사탄의 공격을 받을 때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인도해 주실 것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이에요. 오늘 본문 5절과 6절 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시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시리라. 도움을 주신 하나님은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틴 지역은 해와 달의 해를 받는 지역입니다. 해는 그 빛이 아주 강해서 내려비치기 때문에 샘의 근원을 마르게 하고 사람의 머리에 떼어서 일사병에 걸리게 하는 것입니다. 일사병에 걸리면 열이 나고 숨이 막혀서 즉사하거나 속히 죽거나 사막의 여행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일사병이에요. 또 달빛 아래서 잠을 자다가 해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낮의 열기가 밤에는 극도로 추운 냉기로 변해서 달빛을 받고 잠을 잔 사람들은 심한 현기증을 느끼면서 좀 더 심하면 정신이 나간 간질이나 열병에 걸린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월사병이라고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낮에와 밤에 달을 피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낮이나 밤이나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셔서 이러한 피해를 당하지 않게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행하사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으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께 먼저 앞장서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을 따라서 떠나서 자기 멋대로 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없고 불기둥과 구름기둥 아래서 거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움직이면 함께 움직이고 하나님께 멈추시면 우리도 멈춰야만 합니다. 하나님과 행동을 일치시켜야만 해요. 시편 23편 4절에 다윗 말하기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사망의 골짜기, 죽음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중에 버림받은 사람이 여러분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안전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많은 범죄와 사고와 위험이 있어요. 매일 매스컴에 전해지는 소식이 그런 거 아닙니까? 사건과 사고, 위험과 재난이 언제 우리에게 닥칠지 몰라요. 이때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지 않는다면 불안 속에 떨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낮에 해가 상치 아니하고 밤의 달도 해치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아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로다. 도움을 주시는 하나님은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내 영혼을 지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환난이라는 것은 재앙과 기근과 질병과 슬픈 악한 일 등 인간이 당하는 여러 종류의 고통을 총체적으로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 세상을 살 동안에 우리는 재앙이나 기근이나 질병과 가난과 슬픔과 불행한 일들을 당하지 않을 수도 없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환난을 면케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모든 해악과 고통들로부터 보전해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시편 27편 5절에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시편 138편 7절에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솟은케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눈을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로다. 도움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출입은 밖으로 나가고 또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말하는데 한 사람의 전 생애를 말하고 있습니다. 출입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계획하는 모든 일들을 영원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복되게 산다는 말입니다.
신명기 28장 3절에서 6절 보면은 하나님의 여호와 말씀을 순종하면 복이 임하는데 어떻게 임합니까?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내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강주리와 떡반죽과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과 삶을 다 주장하고 계시면서 우리가 어떠든지 은총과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갑절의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낮에 해가 상치 아니하고 밤에 달이 해치 않도록 보호하시고 모든 환난을 면케 하시며 영혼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출입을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고난과 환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도움을 의지하면서 승리하고 축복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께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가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명예를 의지했습니다. 권력을 의지했습니다. 재물에 의지했습니다. 모든 것 깨우치고 오로지 우리 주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주님 아버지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님 자리에 왔사오니 하나님께 도움을 얻어서 모든 것을 응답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같은 기도로.